사실 이틀 이, 준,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저 나름대로는 어, 진짜 선수로서 최선을 다하는 그 자세를 임했었거든요. 근데 역시나 벽이 높았습니다. 어, 오늘 같이 플레이를 한 선수가 그 열일곱 살하고 스물세 살 된 선수랑 함께 플레이를 했는데요. 함께 플레이를 하면서 예전에 제가 플레이했던 거랑은 스타일도 다르고 또 샷의 모야, 모습도 다르고 해서 오히려 제가 어, 배워가는 그런 자리였습니다. 어, 주위에서는 챔피언스 투어에서 그 뭐 우승이나 상금 랭킹 상위권에 있어서 자신감을 얻지 왜 일부 투어인 대회에 가서 후배들과 경쟁을 하고 자신감을 잃고 오느냐 이런 걱정들을 또 되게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저는 예전에 투어 선수를 십삼 년 뛰어서 그런지 현장에서 선수로서 뛰는 그런 긴장감을 또 한 번쯤은 느끼고 싶은 제 욕심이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챔피언스 투어를 준비하는 것보다 한국 오픈에 도전한다면 제 자신이 좀 더 타이트하고 조금 더 집중적으로 훈련도 좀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, 그 과정이 저는 선수로서의 모습이라 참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